깨진 유리창 이론으로 설명할 수 있는데요. 예전 나이 많으신 한의사분들이 누가 이렇게 말을 하면 허, 네 말도 맞아. 아, 그럴 수도 있어. 이렇게 하면서 넘겨오다 보니 대처를 전혀 하지 못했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논문이나 근거를 들어서 설명을 드려도 잘 이해를 하시지 못합니다. 손을 쓸 수 없게 돼버린 거예요. 안녕하세요 팬 여러분, PAIN LAB입니다. 여러분은 혹시 연예인들이 한약 먹고 살이 쪘다 라고 우스갯소리 하는 걸 들어보셨나요? 연예인들이 그런 말을 했다가 논란이 되면 곧장 사과를 하곤 합니다. 다음 기사처럼요. 혹은 운동선수분들이 도핑에 걸렸을 때 그 순간을 모면하기 위해 한약 먹고 그랬다 라고 했다가 한의협에서 법적 절차를 밟으려고 하니 그제서야 아니라고 시인했죠. 관련 영상은 이쪽을 참고해주세요. 근데 그런 말을 하시는 대다수 분들은 정식으로 한의사의 처방을 받고 드시는 게 아니라 건강원에서 지은 거나 보조식품들을 다 한약으로 묶어서 말을 합니다. 한의사의 입장으로는 솔직히 기분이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만 저는 왜 이런 말씀을 하는지 대충 짐작은 갑니다. 그 이유는 자세하게 뒤에서 설명드릴게요. 사실 이 문제가 계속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식약공용한약재라고 해서 시장에서 그냥 유통하는 한약들과 의료기관에 납품되는 한약재가 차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약재 이름이 같다는 게 문제입니다. 그리고 시장에 유통되는 한약재들 역시 식약처에서 관리를 해야 되는데 관리가 유명무실합니다. 의료기관에 납품되는 한약재들은 식약처의 검수를 받고 검사를 통과해야만 유통이 됩니다. 실상이 이러다 보니 시장에서 약재 몇 개를 갖고 본인이 만들어 먹어도 이게 한약이지 뭐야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오해하지 마세요. 의료기관에서 쓰는 게 문제가 아니라 식약처에서 시장에서 유통되는 것들을 잘 관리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상식적으로 이렇게나 많은 약재들이 식품 약재와 의료기관에서 쓰는 한약재가 환자분들이 구분이 잘 안 된다는 겁니다. 이름을 바꾸거나 해야 되는데 식약처에서 그 역할을 제대로 못하고 있죠. 어쨌든 다시 돌아와서 약을 먹고 살이 찐다. 실제로 위장의 흡수 기능이 많이 떨어지는 분들은 위장을 개선하는 한약을 먹게 되면 소화를 잘 시키게 되고 체중이 일정 부분 늘 수 있습니다. 때문에 정말 마른 분들이 살을 찌우고 싶을 때 이렇게 약을 쓰기도 하고 다음 그림처럼 홍보하는 한의원도 있습니다. 하지만 과도하게 십몇 킬로를 찌는 일은 절대 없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위장 능력이 매우 떨어져 있는 분들에 한한 경우입니다. 물론 통증이 심한 경우는 한약 치료를 하면서 활동을 제한시키기 때문에 체중이 조금 늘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 낫고 생활하다 보면 금방 빠지는 정도의 붓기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녹용, 아 이거 녹용 정말 많이 물어봅니다. 녹용을 먹으면 살이 찌지 않느냐라는 건데요. 녹용에 성장 호르몬 있으니까 비만 유발하지 않냐 이런 얘기도 들어봤습니다.
아마도 짐작컨대 아이지에프 원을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아이지에프 원의 경우는 한의원에서 하는 탕정 방식으로 할 경우 열에 의해서 거의 모두가 파괴됩니다. 자세한 이야기는 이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아참! 그리고 성장 호르몬은 복부 지방을 오히려 감소시킵니다. 다르게 말하면 성장 호르몬이 부족할 경우가 복부 비만이 되는 거죠. 그리고 복부 지방과 연관이 있을 수 있는 에스트론의 양을 볼 건데요. 이 연구 논문에 있는 그래프를 보면 매화록의 경우가 칠 점 오 수치로 상대적으로 크죠. 근데 이 수치도 하루 기준으로 보면 굉장히 미미한 양입니다만 여기 나온 매화록의 경우는 국산, 중국산 녹용으로 약효가 굉장히 떨어져서 애초에 의료기관에선 쓰이지 않습니다. 매화록의 경우는 가격이 상대적으로 저렴하면서 광록병의 우려가 있기 때문에 애초에 쓸 수가 없어요. 식약처 차원에서 유통시키지 않기 때문에 의료기관에서 쓸 수 없습니다. 이 내용도 아까 영상에서 참고해 볼 수 있습니다. 근데 국산 녹용 최상품에 국산을 사용합니다. 이런 광고를 많이 보셨나요? 국산이니까 좋다 라고 광고하는 것은 거의 대부분 농장이나 건강원 혹은 업체들에서 그렇게 유통하면서 홍보하는 겁니다. 이런 걸 드시면 에스트론의 양이 많기 때문에 살이 찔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대부분 건강원에서, 인터넷에서 혹은 누가 농장을 하길래 지어먹은 분들이 매화록 녹용을 먹고 살쪘다 라고 하는 거죠. 한 에피소드가 있는데요. 한 환자분께서 모임에 나가서 건강원 즙을 먹으면 항상 다들 뭐냐고 묻는다는 겁니다. 저도 마침 드시고 있길래 뭐냐 라고 물어봤고요. 처음엔 한약이라고 하시다가 제가 계속 물어보니 건강원에서 지어 먹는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냥 건강원에서 지어 먹는다 라고 하면 조금 없어 보이니까 한약 지어 먹는 거다 라고 말을 한대요. 저는 그러지 말라 라고 했지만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한두 분이 아닙니다. 그럼 도대체 뭐 때문에 살이 찌는 걸까요? 정말 유명한 논문이 하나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에 했던 실험인데 사람들이 자신의 먹은 양을 얼마나 과소평가하는지 테스트한 논문입니다. 대충 설명드리면 비엠아이 이십칠 이상의 비만군에게 열량을 계산하는 교육을 실시합니다. 그 뒤에 이들이 실제 먹는 섭취량과 본인이 기록을 해서 먹었다고 생각하는 열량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다음 표를 보겠습니다. 표에 전체적으로 채워져 있는 색칠된 막대는 에너지 총 소비량, 오른쪽 듬성한 사선 막대는 비만인 사람이 실제 본인이 먹었다고 생각하는 칼로리입니다. 근데 그 위쪽에 붙어있는 막대는 먹었던 칼로리를 누락시킨 양입니다. 평균적으로 자신이 먹은 양보다 훨씬 적게 인식을 했고 그게 실제 벌어지고 있는 일들입니다. 난 별로 먹은 게 없다 라고 생각했는데 실제로는 누락한 양이 엄청 많은 거죠. 그게 누적이 되면 살로 이어집니다. 근데 보통 생각하시는 방식은 그런 걸 다 잊어놓고 상대적으로 내가 뭐가 달라진 게 있나 거슬러 올라갔을 때 한약을 먹었던 적이 있다 라고 하면 화살을 한약에게 돌리는 거죠. 제가 아까 한약을 먹고 살이 쪘다 라고 그런 말을 할 때 짐작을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이렇게 말씀하시는 방식에는 여러 가지 원인이 있습니다. 그 이유 중 첫 번째는 자기 위안입니다. 이렇게 체중이 늘은 게 어느 누구의 잘못도 아니다 라는 마음의 안정이죠. 과체중을 넘어서 비만인 자제분이 있는 경우에 부모님들이 이런 말을 종종 하시더라고요. 살이 찌게 된 걸 부모님 자신이나 자식 스스로 탓하기는 조금 그러다 보니 다른 이유나 제삼자에게 화살을 돌리면 본인을 포함한 주변인들이 모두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생각하다 보면 어? 정말 또 그런 것 같기도 하거든요. 이렇게 확신을 갖게 됩니다. 거기다가 이런 경우는 자세하게 한번 여쭤보는데 거의 대부분이 건강원에서, 인터넷에서 혹은 농장을 하시는데 거기서 지어 먹였다고 해요. 또 두 번째, 왜 그러느냐? 아무도 누가 뭐라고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깨진 유리창 이론으로 설명할 수 있는데요. 예전 나이 많으신 한의사분들이 누가 이렇게 말을 하면 허, 네 말도 맞아. 아, 그럴 수도 있어. 이렇게 하면서 넘겨오다 보니 대처를 전혀 하지 못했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논문이나 근거를 들어서 설명을 드려도 잘 이해를 하시지 못합니다. 손을 쓸 수 없게 돼버린 거예요. 세 번째는 대체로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약간 인싸입니다. 사람들이 모인 자리에서 대화를 주도하려고 하다 보니 이렇게 가끔 쓰는 거죠. 아까 그 사과를 하신 연예인분도 토크쇼에 나와서 그런 거겠죠. 예전에는 침치료 받으면 디스크 터진다 라고 주장하시던 분들도 계십니다. 근데 지금은 해부학을 정말 모르시는 분들 빼고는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없어졌어요. 잘못된 고정관념을 개선시키기란 매우 어렵습니다만 계속 이렇게 해서 노력해 나가다 보면 당연하게 인식하는 날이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PAIN LAB이었습니다.